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팀 차트 선수의 윤선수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보실 종목 토모큐브 저희 함께 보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모큐브 지난주까지 가격 조정 계속해서 나왔었고요. 자, 그러면서 기술적 반등 성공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답답한 흐름으로 계속해서 거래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토모큐브 오늘 가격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모큐브입니다. 오늘 사만 구천육백 원으로 출발했고요. 오만 오백 원까지 올라갔었고 현재 사만 구천백오십 원에서 거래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의 토모큐브 이 답답한 흐름 언제 깰 수 있을지, 그리고 지금 구간에서 매수를 하는 게 좋을까 아니면 매도를 하는 게 좋을까 궁금해하시는 우리 주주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드릴 거고요. 그리고 굉장히 중요하죠. 토모큐브 이십육 년도 전망은 어떻게 될지, 올해만큼 성장해가지고 우리가 수익을 계속해서 가져갈 수 있을지 제가 다 정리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요. 많은 분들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의 토모큐브 오가노이드 분야에서 현재 기술로서는 굉장히 선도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직까지도 오가노이드 기술에 대해 가지고 다소 생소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우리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주주분들도 제대로 모르시는 분들도 은근히 계시고요. 그리고 우리 함께 하시는 구독자분들도 제대로 모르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간단하게 이야기 드리자면은 이제 쓰리디죠. 쓰리디 프린팅 기술로 쓰리디 이미지화 해가지고 사물을 깊게 볼 수 있는 뭐 그러한 기술이다 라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진짜 간단하게 이야기하자면 현미경 비슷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단순하게 겉으로만 보여지는 게 아니라 쓰리디로 입체화 시켜가지고 그 구조 자체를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그러한 기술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니 이 기술이 굳이 필요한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 기술은 앞으로 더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생물학적이나 이제 바이오 그리고 이제 반도체 분야, 이러한 분야들에서는 굉장히 필요할 수밖에 없는 기술들이에요. 특히나 바이오 쪽이 더욱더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왜냐하면은 이 삼 차원 장비만 갖고 있다 하더라도 빅파마들 입장에서, 바이오 섹터의 입장에서는 더욱더 좋은 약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술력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단순하게 표면적으로만 보는 것보다 내가 이 세포를 구조적으로 쓰리디화 해가지고 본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더욱더 좋겠죠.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 오가노이드 분야가 근 몇 년 내에는 지금보다 더욱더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토모큐브 또한도 올해 상장한 이후로 계속해서 올라온 추세 만들었었다라고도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일단 일부적으로 차익이 발생한 구간에 대해 가지고 가격 조정 있은 다음에 그리고 기간 조정의 흐름 잘 이어갔습니다. 이제 매물대 소화를 어느 정도 진행시켰고 그 다음 십일월 말부터 해가지고 십이월 초까지 이 의료 에이아이 기기들이 강한 추세를 보여주었단 말이에요. 그 가운데서 토모큐브 또한도 올라오는 추세 만들었었고 차익 실현 발생했기 때문에 현재 가격 조정 이후에 기간 조정의 흐름으로 전환이 되었다라고 충분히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구간입니다. 이 구간 가운데서 정확하게 기술적으로 반등한 구간도 나왔고 이 구간 가운데서 우리가 집중만 조금만 더 한다라고 하면은 수익은 계속해서 챙겨 나갈 수 있는 그러한 구간에 진입했다라고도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이 구간 가운데에서 멀뚱멀뚱 우리가 그냥 보내는 게 아니에요. 허송세월하면서 보내는 게 아니라 뭐 내가 물려있다 하시면은 빠르게 대응 타점 가져가면 되는 구간이고, 그리고 내가 어 여기 구간 매수해볼 만한데 라고 생각되면은 지금은 매수해야 되는 때다 라고 저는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지금 잠깐 주춤하잖아요. 오히려 이때 매수하시는 게 여러분들 더 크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라고도 설명드릴 수 있겠고, 이평선들도 다시 한번 모이고 있는 그러한 모습의 흐름을 봤을 때에 현재 차트상의 흐름은 떨어지고 있다 해서 나쁜 게 아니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 구간에서 기간 조정의 흐름으로 잘 이어간다라고 치면은 여러분들 크게 오를 수 있는 구간 발생된다. 왜? 지금 삼각수렴의 형태까지도 만들어내고 있으니까 이 가운데서 우리는 정확하게 타점 맞춰가지고 수익을 가져갈 수 있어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니까요. 모두들 이러한 구간들 놓치지 말고 함께 수익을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하시는 구독자분들은 많은 수익들 챙겨가고 계시죠. 제가 이러한 차트 분석부터 해가지고 타점 같은 거를 일단 다 알려드립니다. 매수부터 해가지고 매도 타점까지도 다 알려드리고 있고, 우리 처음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 또한도 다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아직 내가 수익을 못 보고 있다 하시면은 여러분들 꼭 함께 하자라고 이야기 드려요. 함께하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딱 일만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위해 가지고 제가 준비해드린 선물도 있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시라고 이십육 년도 첫 번째 히든 종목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이십오 년도에도 히든 종목 드렸었고요. 해당 종목들 많은 수익 가져간 것처럼 이십육 년도에도 계속해서 히든 종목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히든 종목 여러분들 일월부터 미친 폭등할 히든 종목이 되겠고요. 일월 한 달 동안에만 제가 바라보고 있는 수익률 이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 수치 또한도 보수적으로 잡은 수치이고 더 오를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다 라고 저는 이야기 드려요. 현재 외인과 기관에서 미친 듯이 담아가고 있는 히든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와 같은 개인 투자자들은 잘 모릅니다. 지금 매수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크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딱 매수하시고 이십육 년도 기분 좋게 출발하시라고 제가 히든 종목을 준비를 해드렸다는 거예요. 이 히든 종목 받아가는 거 어렵냐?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제 번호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오 분 내로 여러분들께 이 히든 종목 전송해드릴 겁니다. 전송해드리면은 여러분들 받으신 다음에 제가 매수가도 적어드립니다. 이 매수가에 맞춰가지고 매수하시면은 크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는 거예요. 돈이나 금전 요구 바라지 않습니다. 돈 금전 요구 절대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이 히든 종목 발송해드리니깐요. 여러분들 다 받아가셔가지고 진짜 일월 달에 크게 수익 가져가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어머님, 아버님들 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제가 소통방 운영하면서 여러분들 맞춤으로도 다 챙겨드리고 있어요. 내가 현재 수익을 잘 못 챙겨가고 있다. 내가 지금 투자 초보자다. 투자를 오랜만에 하거나 처음 해서 어떤 종목을 어떻게 들어가야 될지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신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하시면 된다라고 이야기 드려요. 그리고 나는 단기적으로만 수익을 가져가고 싶다. 장기적으로 한 종목에 들어가는 게 너무나 부담되고 어렵다 하시는 분들 계신다라고 하면은 제가 단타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또한 장기 투자자분들도 계시겠죠. 장기 투자자분들 또한도 내가 적금보다는 미래 성장이 큰 기업에 투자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 계신다라고 하면은 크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함께 나눌 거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합니다. 내가 지금 손해를 많이 봤다, 원금이 원전을 회복돼야 된다 하시는 분들 계신다라고 하면은 저 윤선수와 함께 하시라고 이야기를 드린다는 거예요. 원금 회복자분들은 제가 어떻게 해서든 더욱더 신경 쓰면서 함께 수익 챙겨가니까요. 이 네 가지에 해당되는 우리 시청자분들 계신다라고 하면은 저 윤선수와 여러분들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딱 히든이라고만 보내주시면 히든 종목 드릴 거고요. 소통방에서도 함께하면서 수익 챙겨갈 거니까요. 여러분들 꼭 함께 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돌아와서 토모큐브 다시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토모큐브 일단 차트상의 흐름 상당히 좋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자, 그러면서 지금 구간에서는 매수 타이밍을 잡는 게 오히려 더 낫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요. 자, 그러면서 이십육 년도 전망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했잖아요. 이십육 년도에도 이 오가노이드 분야 쪽은 계속해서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확실하게 이야기 드립니다. 왜냐면은 이 오가노이드 시대가 이제 막 시작했어요. 이 가운데서 토모큐브는 제일 앞장서고 있는 기업이다라고도 저는 이야기합니다. 왜냐면은 여러분들 지금 이 오가노이드 분야에서 제대로 나오고 있는 기업들이 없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현재 토모큐브는 입지를 계속해서 강화시키고 있고 차대, 차세대 장비까지도 계속해서 추가로 개발하면서 경쟁력까지도 강화하고 있는 그러한 시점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십사 년도에 나왔던 최근 토모큐브의 오가노이드 기계예요. 그리고 내년에도 추가로 업그레이드 돼서 출시가 예정입니다.
근데 성능이요, 이전보다 두 배가량 좋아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한 토모큐브요, 여러분들 경쟁받을 대상이 일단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미 매우 앞서 나가고 있던 기업 가운데에서 추가적인 경쟁력까지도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토모큐브는 앞으로 이 holotomography 기술을 이용해가지고 더욱더 성장할 것이다 라고 자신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겠고, 이게 비단 제 얘기만 아닙니다. 오가노이드 시대를 선도하고 있는 이 토모큐브가 빅파마의 매출로도 이어지면서 현재 실적까지도 개선될 거다라는 기대감이 상당히 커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 토모큐브요, 여러분들 더욱더 성장할 거고요. 그리고 지금 이 시대적 흐름에 맞춰가지고 움직이고 있는 그러한 기업이다라고도 설명드리잖아요. 비단 바이오 섹터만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바이오 섹터뿐만이 아니라 반도체 섹터에서도 이 tomography 기술이 필요하다라고 했어요. 오가노이드 기술이 필요하다라고 했단 말입니다. 자, 반도체 부분은 계속해서 성장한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죠. 왜? 반도체는요, 여러분, 더 이상 낮아질 수가 없습니다. 떨어질 수가 없어요. 지금 반도체 뭐 re-rating 시작됐다, 반도체 사이클 탔다 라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결국엔 에이아이와 함께 이 로봇들이 강세를 보이면서 이 반도체 섹터가 같이 올라왔잖아요. 십일월 달, 시월 달 계속해서 올라왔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또 올라올 거예요. 이십육 년도에도 반도체 섹터가 계속해서 오를 거고, 이 가운데 반도체를 더욱더 성능을 높일 수 있는 이 오가노이드 기술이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더욱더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토모큐브가 그 가운데서 이십육 년 한 해 동안에도 크게 빛낼 수 있는 그러한 기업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이야기 드리는 부분 많습니다, 여러분들. 뭐 에이아이 섹터가 잠깐 반짝하고 마는 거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기대감 대비해가지고 수익을 못 가져가는 것 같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이아이 섹터는 절대 죽지 않습니다. 이 에이아이 섹터가 절대 죽지 않기 때문에 부가적인 것들도 당연히 따라올 거예요. 이게 이십육 년에도 이어질 겁니다. 이십육 년도에도 여러분들 에이아이 섹터의 흐름에 맞춰가지고 결국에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은 생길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보세요, 여러분들. 올 한 해 월별로 주도 섹터 했던 것들 다 정리를 해봤거든요. 근데 여러분, 결국에는 로봇과 이 에이아이 쪽이 강세였기 때문에 뒤따라 왔다라고 저는 이야기 드려요. 원전 섹터도 왜 결국에 올라왔냐? 에이아이 섹터가 다시 한번 올라와 주니까 원전 섹터도 돌아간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이십오 년으로 끝이라고요? 아니요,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이십육 년에도 우리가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들 여러분들 잘 챙기셔가지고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 드리니까 이러한 섹터별로도 여러분들 관심을 가지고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것들은 좀 챙겨 가셔야 된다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이러한 것들도 아까 이야기 드렸다시피 저 윤선수가 다 챙겨 드릴 거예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항상 이야기 드리지 않습니까? 정말 이야기하는 거 좋아해요. 우리 어르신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어머님 아버님대가 보통 시청 연령대이신데 어, 우리 부모님들에게도 많이 이야기는 드려요. 자식들 이렇게 이야기할 때 어, 주식 같은 거를 하나둘씩 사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라고요. 제가 강연 같은 거 다녔을 때도 이야기 많이 했습니다. 젊은 친구들한테. 우리가 돈이 생기면은 물건을 사는 게 본능이라고 말해요. 왜냐면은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내 수중에 갑자기 일억이 생겼어. 그러면 여러분들 일억 갖고 뭐 하실 거예요? 보통 차를 사거나 혹은 뭐 부동산 투자도 있겠고, 뭐 일억 갖고 부동산 투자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뭐 예를 들어 부동산 투자도 있을 거고, 뭐 술을 사는 사람도 있어요. 술 재택하는 분들 계시죠. 술 사는 사람도 있을 거고 뭐 많습니다. 이렇게 하시는데 제가 이야기 드리는 부분, 여러분들 돈을 갖고 있으면서 결국엔 물건을 산다라는 거는 그 물건의 가치는 사는 순간부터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뭐 희소성이 있는 술, 일부 술 뭐 그런 것들은 상관없겠지만 그것도 엄청 비싼 술들만이겠죠. 그런 것들은 제외하고더라도 여러분들 차를 생각해보세요. 내가 차 사면요, 일 년 뒤에 이천만 원 깎이고 삼천만 원 깎이고 사천만 원 깎이고 당연합니다. 차 감가 심해요. 부동산도 엎치락 뒤치락 하죠. 뭐 좋았다가 나빴다가 침체기 왔다가 뭐 사기도 많이 당했다가. 그런데 주식은요, 여러분들 가치가 정말 오랫동안 유지되면서 크게 성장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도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만 잘 알아가지고 여러분들도 정말 성장이 큰 기업에, 그리고 내가 하나둘씩 주식을 하면서 수익을 좀 만들어 나가신다라고 하면은 충분하게 재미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막연하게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함께 함으로써 주식의 꽃을 좀 피워보셨으면 좋겠어요. 너무나 손해보는 분들이 많습니다. 손해 절대 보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함께 하셔가지고 정말 큰 수익들 챙겨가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어머님, 아버님들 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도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실제로 함께 하시는 구독자분들도 많은 수익들 챙겨가고 계십니다. 이렇게 막 수익 인증들 하시죠. 다들 막 수익 인증 많이 해요. 여러분들도 일월 달부터 이렇게 수익 인증 하실 수 있으니까 꼭 함께 하시길 바랄게요. 함께하는 방법 절대 어렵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딱 숫자 일만 보내주시면 되니까요. 모두들 문자 하나씩만 보내주신 다음에 많은 수익들 챙겨가시길 바라겠고, 제가 아까도 이야기 드렸다시피 매일매일 수익 또한도 보고 있다 했습니다. 오늘도 수익 가져갔고요. 내일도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올려드릴 겁니다.
자, 오늘도 함께 보시면은 제가 어제 올려드렸던 구독자 백 퍼센트 무료 실전 매매 신호방에 종목들로 수익 챙겨갔습니다. 십이월 이십이일 어제 날짜죠. 월요일에 세 종목 정확하게 올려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티엠씨 올려드렸었고요. 반도체 패키징 공정 수요 회복 기대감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 외에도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해상전력 부분 이야기하면서 크게 수혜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두 번째 종목 아이티센 글로벌 이야기했습니다. 공공금융 아이티 사업 강화와 데이터 에이아이 서비스 확장에 대한 기대감으로 수익 볼만하다 했고요. 자, 마지막 종목 미래에셋 증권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증권업 실적 개선 흐름 속에서 고배당 매력 부각으로 우선주 수급 기대와 함께 또 하나 있죠. 스페이스X에 대한 기대감 굉장히 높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담아가야 된다라고도 이야기하면서 오늘 하루 동안에도 수혜볼 수 있다라고 했는데요. 자, 이 세 종목들 얼마나 수익 가져갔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티엠씨입니다. 티엠씨 만 팔천오백 원으로 출발했었고요. 오늘 상한가 딱 찍었습니다. 이만 삼천육백오십 원으로 상한가 찍으면서 마무리가 됐는데, 여러분들 티엠씨 하나만 가져갔다 하더라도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충분히 챙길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고, 두 번째 종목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티센 글로벌이죠. 자, 아이티센 글로벌 이만 팔천칠백 원으로 출발했고요. 삼만 이천 원까지 올라갔고 현재 삼만 천칠백오십 원에 안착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이티센 글로벌 또한도 매도 타점 지금 잡는다라고 하더라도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챙겨갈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었다. 그리고 장시작 직후에 들어가셔도 제가 뭐라고 합니까? 수익 충분히 챙겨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지금 내가 영상 좀 늦게 봐가지고 이거 수익 못 가져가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걱정하지 말라고 제가 분명하게 이야기 드려요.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 미래에셋 증권 우입니다. 미래에셋 증권 우. 자, 오늘 만 삼천사백 원으로 출발했고요. 만 오천이백육십 원까지 올라가면서 상한가 딱 찍었습니다. 자, 여러분 미래에셋 증권 우 어제 들어가셨으면은 얼마에 들어가셨냐면은 만 천칠백사십 원대에 들어가셨어요. 오늘 만 오천 원대까지 올랐다? 충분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세 종목들 다 잘 잡았으면은 여러분들 몇 퍼센트의 수익이에요? 세 종목 다 합쳐가지고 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도 충분히 챙겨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매일매일 이만큼의 수익 챙겨간다라고 하는데 이거 공짜라고 하는데 안 할 이유가 있겠냐는 겁니다. 여러분들 수익 가져가고 싶으면은 한 종목이라도 가져가시면 된다. 그러면서 제가 이러한 종목들 세 개씩이나 올려드린다는 거예요. 자, 오늘도 똑같이 올려드릴 겁니다. 이 종목들이요, 당장 내일 장시작 직후에 들어가셔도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실 수 있으니까요. 모두들 함께 하셔가지고 조금이라도 수익 꼭 챙겨가셔라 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자, 함께하는 방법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문자 딱 하나면 돼요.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번호로 일이라고만 여러분들 전송하시면 제가 우리 소통방에도 초대해드릴 거고요. 백 퍼센트 무료 실전매매 신호방에도 초대해드릴 겁니다.
그러면서 부탁드리는 거 있었죠. 딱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셔가지고 정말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될 수 있도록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육 년도에 제가 준비한 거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들 히든 종목부터 해가지고 종가매매 신홍반도 더욱더 신경 쓰면서 함께 수익 챙겨갈 거고요. 그리고 우리 소통방에서도 정말 좋은 자료들 그리고 차트 분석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들 다 올려드리면서 함께 계속해서 수익 챙겨 나갈 거니까요. 모두들 꼭 함께 하시길 바라겠고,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도 여러분들 원하시는 내용들 적어주시면 제가 다 제공해 드릴 겁니다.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시청 중이신 종목명 적어주셔도 되고요. 혹은 내가 윤선수한테 히든 종목 받고 싶다, 히든 종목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통방에서 함께하고 싶다, 소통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죠. 또한 윤선수한테 검색기 세팅값 받고 싶다, 그냥 검색기라고 남겨주시면은 이 세팅값도 제가 다 알려드릴 거니까 모두들 함께 하셔가지고 큰 수익 챙겨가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어머님, 아버님들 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